안녕하십니까. 관악구의회 팔 대 후반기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표태룡입니다. 관악구의회에 늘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시는 구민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의회 운영위원회는 조례의 재개정과 예산의 심의 확정 및 결산 승인, 행정사무감사 등 의원들의 모든 의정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의사일정과 의정활동에 대한 협의 등 의회 운영 방향을 결정하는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관악구의회 안살림을 맡고 있는 만큼 모든 의원님들의 의정활동이 보다 원활하고 내실 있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. 초심을 잃지 않고 오직 구민만 바라보고 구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관악구민의 행복과 관악의 밝은 미래를 위해 온 힘을 쏟아 일하겠습니다. 항상 구민 여러분 모두의 삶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